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유닛 5 주어 동사 OO. 이게 뭐예요? OO. 이거는 목적어가 두 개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니까 목적어가 될 수 있는 품사. 품사는 우리 명사로 배웠었죠? 명사가 연달아 두 번 나와요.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냐면 이 명사 앞에 명사로 뒤에 명사를 수식합니다. 그러면 안 돼요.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요. 나는 주었다. I gave the person. 그 사람 나오고 그 다음에 present 이래버리면 지금 person하고 물론 이제 여기 문장이 짧아갖고 아이 설마요 그러는데 문장이 길어지면 정신이 없어서 어떻게 하냐면 이 person을 person으로 present를 꾸며줍니다. 그럼 어떻게 해석하냐면 나는 주었다 사람 선물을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럼 여기를 끊어내야 되는데 아무 상관이 없죠. 지금 person하고 present하고 관련성이 없습니다. 그러면 얘를 어떻게 이걸 끊어낼 수 있냐. 그 힘은 어디서 나오냐면 이 동사가 사형식 동사라는 걸 암기를 해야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사형식 동사도 암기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동사, 이 사형식 동사가 나온다. 자주 나오는 것만 뭐 죄다 외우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사형식 동사가 나오게 되면은 뒤쪽에 문장 구조에 영향을 줘서 목적어가 두 개 나오니까 어느 부분을 끊어내야 되겠다. 그래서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보통 이렇게 얘기하죠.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기를 끊어내는 힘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건 어디서 나와요? 암기에서 나와요. 이 동사를 암기하고 있어야지. 알겠죠? 자, 그리고 또 어려운 점이 뭐냐면, 자, 이게 주의할 점 1번, 주의할 점 2, 두 번째는 뭐냐면 이 목적어가 직접 목적어 자리 있잖아요. 여기요. 얘가 확장이 됩니다. 명사 구로 확장이 되고요. 그 다음에 심지어는 어떻게 되겠어요? 뻔하죠 뭐. 명사 절로 확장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엄청 길어져요. 여기가. 이렇게.
그럼 도대체 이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정신을 차릴 수가 없습니다. 혹시 막 이게 꾸며주는 건가? 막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That 쓰면. That을 써버리면 이렇게 막 꾸며주는 애들도 있어요. 아무 상관이 없다니까요. 알았죠? 이거 조심해야 될 점. 첫 번째, 끊어라. 1번. 두 번째, 직접 목적어 자리가 확장되면서 길어질 수 있다. 조심조심 또 조심. 자, 그래서 여기 밑에 내용은 쌤이 다 설명해 줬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동사를 보통 수여 동사라고 그래요. 상장 수여할 때 줄 숫자를 써갖고. 자, 그래서 뭐뭐 해주다라는 느낌이 되게 강합니다. 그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좀 편해요. 자, 밑에 한번 볼까요? 자, 이 사형식 문형, 사형식이라고 그래요. 이 문장 구조를 만드는 동사에는 give, show, buy, 그러니까 buy도 그냥 사다가 아니라 뭐겠어요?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사주다 이런 식으로. wish도 마찬가지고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바라다 이런 식으로 주다. 오케이. 자, 수여 동사고요. 말한 것처럼 그 다음 쭉 내려가서가 아니라, 자, 이거를 근데 사형식을 삼형식 문장 구조로 바꿀 수가 있어요. 이거 삼형식이잖아요. 전 시간에 배운. 그때 그러니까 먼저 이게 빨간색이 아니 빨간색이네. 파란색이 아니라 주어 동사 간목 직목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얘가 주어 동사까지 똑같아요. 얘는 사형식 문형이고 여기 삼형식으로 바꾸게 되면은 주어 동사까지는 똑같은데 얘가 어떻게 돼요? 직목이 이쪽으로 넘어와요. 그리고 간목이 뒤쪽으로 가고, 그래서 여기가 직목이 오게 되고요. 그냥 목적어 처리하시면 돼요. 어쨌거나 목적어. 그 다음에 뒤에는 전치사가 등장하면서 얘를 수식어로 만들어야지 삼형식이 되기 때문에 전치사가 등장하는 거예요. 쉽게 말씀드리면 전치사가 있어야지 수식어가 되죠. 그러면 문장 성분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간접 목적어, 전치사 플러스 간접 목적어 나오면서 얘 수식어 처리하면서 얘는 삼형식 문장 구조가 되는 거죠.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으니까. 오케이? 근데 전치사가 동사에 따라서 to 쓰는 경우도 있고 for 쓰는 경우도 있고 of 쓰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 별로 안 중요해요. 그냥 전치사가 쓰이는 갑다 하면 돼요. 근데 여기서는 좀 뭐야 이거 중요하게 좀 다루고 있어요. 근데 안 중요하다. 그냥 전치사가 들어가는 갑다 하면 됩니다. 알았죠? 자, 그럼 일단 여기 있는 요게 뭐 to가 이런 동사들이 to를 쓴다. 이런 동사들이 for를 쓴다. 안 중요해. Ask라는 동사는 of를 쓴다. 요 동사들은 요 자리 들어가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알았죠? 그냥 이 동사가 사형식 동사인 걸 암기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죠. 이 글씨 이렇게 더럽게 무섭네. 자, 요 동사들이 사형식 동사다. 이걸 암기하는 게 키포인트다. 오케이? 이런 동사들 다음엔 명사가 연달아 두 개가 나온다. 오케이? 이거 갖다 붙이면 안녕, 빠이빠이 하신다. 그러지 말아라. 자, 한번 쭉 볼게요. Give, teach, bring, 뭐 가져다, 가져오다죠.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가져오다. Show, show me the money. 아시죠? 나에게 돈을 보여줘. Lend, 빌려주다. Send, 보내다. Hand, 건네주다라는 뜻이 있어요. 손이 아니라 이 양반아. 자, 건네주다. Pay, 지불하다. Offer, 제공하다. Tell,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말하다. Promise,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약속해주다. Buy, 사다가 아니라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사주다. Get, 얻어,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얻게 해주다. 오케이? 자, 또, bring 뭐야 이거? 장난하나? 이거 뭐예요 이거? 자, 일단 이건 너무 bring 사 가져오다. 잘못 쓰는 거 아닌가요 이거? Bring이 위하고 아래 다 있네요. 자, 이거 일단 넘어가세요. 자, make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만들어 주다. Find도 찾아주다. 뭐 call, cook 요리해주다. Order, 그다음 choose 선택하다는 뜻이죠. Prepare, prepare는 단어가 좀 어려운데 명령하다라는 뜻입니다. 그죠? 아니 저기 준비하다, 준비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일단 많이 쓰인 것들만 쌤이 체크를 하면은 give, teach, bring, show, lend, send, pay, offer, tell, 그 다음에 make, get, buy, ask. 지금 형광펜 친 부분만 외워도 지장 없습니다. 그렇죠? 자, 형광펜 친 부분만 외워주세요. 나머지는 나오게 되면 그 상황에 맞게끔 그냥 해석해 주시고, 자, 형광펜만 잘 외우세요. 자, 이제 예문으로 건너가서 예문을 보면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자, life, 인생은 doesn't give. 보자마자 이제 명사 두 개 나올 걸 예상하고 역시 명사 나오고 그 다음에 second chance. 이건 이렇게 꾸며주죠. 그럼 여기 형용사고 그 다음에 명사. 그래서 명사가 연달아 두 개 나왔죠. 요거는 좀 앞에 a가 있어갖고 끊어낼 수 있는 힘이 있긴 해요. 그죠? 뭔가 다른 거를 눈치챌 수 있죠. 사람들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지 않는다. 냉정하네. 아니에요. 두 번째 기회, 세 번째 기회 충분히 옵니다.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자, 이건 지금 3형식으로 바꾼 거예요. 이건 4형식인데, 그래서 to가 오게 된다. 이렇게 위치가 바뀌면서.
자, 그 다음에 42번 Time and experience will, 시간과 경험은 experience 주어, 주어가 두 개네. Will teach you. 목적어 두 개 나오겠다. 가르칠 것이다. You, 너에게, 여기를 끊어내야 되겠죠? Priceless는 귀중한이라는 뜻입니다. 가격을 매길 수 없을 정도로 뭐뭇이 없는이라는 부정 접미사입니다, 보통. 그래서 형용사를 만들어주고, 그래서 priceless는 가격을 매길 수 없을 정도로 귀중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얘를 이렇게 꾸며주니까 lesson, 교훈이죠. 교훈. 그럼 제가 명사니까 주인공은 얘가 되겠어요. 자, 근데 덩어리가 됐고, 자, 그러면 얘가 간목, 당신에게 귀중한 교훈을 줄 것이다. 그러니까 시간과 경험이 있어야 된다. 좀 기다려라. 깝치지 말아라. 뭐 그런 얘기예요. 43번 Nobody, 아무도 can bring, 가져올 수 없다. no니까 동사를 부정하셔야 됩니다. You peace, 너 평화? 이러시면 안 된다는 거죠. 여기를 끊어내고, 자, 너에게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없다. But yourself, but이 전치사로 쓰였어요. 아무도 몰랐을걸. 그래서 전치사로 쓰였고요. 그러면 여기 명사나 대명사가 오죠. 그러면 대명사가 왔고, 자, 그래서 여기 이렇게 가로치고요. 수식어가 되겠다. 전체는 뿅. 자, 그래서 이게 제외하고라는 뜻이 있어요. but이 전치사로 너를 제외하고는 너에게 평화를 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자기 자신만이 자신에게 평화를 줄 수 있다. 역시 유명한 사람이네요. 그죠? 에머슨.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은데, 여하튼 뭐 이런 사람들 유명한 사람이고요. 44번 imagination, 상상력은 offers, 제공한다. 딱 보는 순간 제공해준다. 간목 직목 나올 것 같아요. us feelings, 이거 끊어야 되겠죠? 딱 봐도 이게 만약에 our로 써야지 얘를 갖다 붙일 수 있잖아요. 우리의 감정, 그죠? 근데 us를 썼다는 얘기는 얘를 여기를 끊어내야 되겠죠. 이게 목적격이잖아 지금. 그래서 우리에게 감정을, 근데 어떤 감정? of는 한 단어로 취급하자고 그랬죠. 자, 여하튼 여기서 이렇게 작은 수식어 등장했고, 행복의 감정을 제공해 줄 수 있대요. 상상력이. 상상하면 행복하다. 뭐 그런 얘기. 45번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뭐 사실 이렇게 쓴 거네. 초말한데? 자, 나는 바란다. 끊어내야 되겠죠? 너에게 뭐를? 즐거운 크리스마스를 바래. 너가 즐거운 크리스마스를 갖길 바래. Happy New Year도 갖기를 바래. 어머, 직접 목적어 좀 커졌네, 그지? 그 다음 46번.
Money can buy us good health. 건강은 아니군요. 돈이군요. 자, 돈은 can buy, 살 수 없다. 우리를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뒤에 명사가 나온 걸 보고서 아, 뭐뭐 해주다로 해석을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명사가 나오면 방향을 틀으라고요. 알았죠? 우리를 살 수 없다. 물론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 근데 명사가 나왔다면 good은 이거 꾸며주니까 커졌다. 그죠? 명사가 나오면 아하, 뭐뭐 해주다로 목적어 두 개로 해석해야 되겠구나. 간목, 직목으로. 돈은 우리에게 좋은 건강을 사줄 수는 없다. 가난하면 좋은 건강을 가질 수 있나요? 이 메시지는 각자가 판단하는 걸로. 자, 47번. The friendly. 자, 명사에다가 ly를 붙이잖아요. 그러면 형용사가 됩니다. 부사가 아니라. 그래서 친근한 librarian. 요거는 사서예요. 사서. 오케이. 그러면 명사가 나왔으니까 여기까지 주어 처리하시면 되겠다. 그죠? 친근한 사서가 찾아주었다. 처음부터 이렇게 알 수는 없어요. 학생을 찾았다. 이렇게 하실 거예요, 아마. 근데 갑자기 명사가 나온 거죠. 그러면 방향을 틀어야 돼요. 이 명사가 도대체 뭘까? 명사는 문장에서 주목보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도대체 얘의 역할은 뭘까? 혹시 얘가 간목이고 얘가 직목은 아닐까? 라는 센스가 발휘돼야 돼요. 그건 어디서 나온다? 아, 이 found가 사형식으로 쓰일 수 있겠구나. 거기서 알 수 있는 거예요. 암기를 하면. 근데 found는 자주 이렇게 쓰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아, 쌤 생각에는 암기를 굳이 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자, 근데 뭐에 대한 책이냐면, 자, 요거는 about 전명구 로마의 역사, history. 자, 이건 전명구죠? 그러면 앞에 있는 book을 꾸며주는 명사 꾸며줬으니까 형용사로 쓰인 전명구가 되겠죠. 수식어. 얘는 이거 파란 걸로 했어야 됐네. 오케이. 자, 다시 정리하면 그 친근한 사서가 찾아주었다. 학생에게 책을. 뭐에 관한 책이에요? 예, 로마 역사에 관한 책을. 오케이. 48번 Can I ask you a favor? 자, 이거는 그냥 뭐 회화체로 그냥 많이 쓰는데 대화에서. 자, 요거 근데 알고 보면은 사형식이었어요. 나는 이제 can이 이제 의문문이니까 앞으로 갔고요. 자, 요청 할 수 있니? 너에게 간목 호의를. favor가 사실 호의예요. 몰랐던 사람 꽤 있을 거예요. 호의.
내가 너한테 호의를 요청해도 되겠니? 부탁 좀 들어줘. 그래서 부탁 들어줘가 된 겁니다. 자, 영작 직결로 가서 아빠는 우리 가족에게 감자로 만든 다양한 요리를 때때로 만들어 주신다. 주신다, 주신다? 그러면 사형식 동사가 쓰이겠네요. 나의 아빠 때때로 만들어 주신다 하니까 makes를 쓰면 될 것 같아요. 그죠? makes. 그 다음에 간목 직목이니까 우리 가족에게가 간목, 그 다음에 다양한 요리를 요게 직목이 되겠네요. 그쵸? 근데 감자로 만드니 뭘 꾸며줘요? 다양한 요리를 꾸며주니까 얘는 요리를 꾸며주는 형용사 수식어가 등장하면 돼요. 그러면 1번, 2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문장 구조를 알고 있어야지 이게 가능합니다. 근데 고2, 3, 뭐 고1도 마찬가지죠. 서술형이 나오게 되면은 이게 더 커져요. 그러니까 설계를 안 하면 이렇게 영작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누누이 강조하지만, 자, 나의 아빠 때때로 만들어 주신다. 누구에게? 우리 가족에게. 그러면 our family. 간목, 직목, 다양한 요리, various dishes, various dishes. 그 다음에 감자로 만드니까 전명구 with potatoes. 뿅. 여기서 끝났네요. 그죠? 자, 그러면 얘는 이제 수식어가 되겠고요. 그죠? Dishes를 꾸며주는 형용사 수식어. 오케이. 됐나요? 오케이. 자, 근데 여기 sometimes가 뭘 꾸며줘요? 때때로 만들어 주신다니까 얘가 부사구죠. 그죠? 빈도 부사 어쩌고저쩌고 뭐, 아시죠? 자, 끝났나? 자, 그러면 자, 사형식 동사. 자, 중요한 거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 명사가 연달아 두 번 나온다. 근데 그 명사가 연달아 두 번 나오는 걸 갖다 붙이면 안녕하신다. 그래서 갖다 붙이면 안 되고 두 개를 별개로 간목직목으로 해석해야 된다. 그리고 그 힘은 어디서 나온다? 이 동사를 암기했을 때 나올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직목이 커진다. 명사고 명사절로 확장되면서 문장 구조가 복잡해질 수 있다. 오케이? 자, 수고했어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 바이바이.